오늘의 이야기, 누가 제일 예쁠까요?
옛날 예쁜 아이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는 아저씨가 있었답니다. 아이들은 이 아저씨를 매일 찰칵찰칵 사진을 찍는다고 해서 찰칵 아저씨라고 불렀지요.
<laughs> 오늘도 예쁜 미소를 가진 어린이 모습을 찍었으면 좋겠는데. 어. 여보세요? 톡톡 유치원이군요. 예? 예쁜 아이들이 있다고요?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곧 달려가죠.
<laughs> 어서 오세요.
우와, 찰칵 아저씨다.
어, 이 아이입니까?
어머나, 아이, 제가 말씀드린 아이는 저쪽이에요. 자, 이리 오세요.
하지만 찰칵 아저씨는 자꾸만 그 아이를 보고 싶어서 뒤를 돌아다 봤어요. 아이는 맑게 웃고 있었거든요.
아이 참, 내가 탈 거라니까.
내가 먼저 왔잖아. 나 탄 다음에 타란 말이야.
아이 싫어. 내가 먼저 탈 거야.
<laughs> 저 아이예요. 얼굴이 정말 예쁘죠?
예? 저 아이가 예쁘다고요? 저렇게 화내는 얼굴이요? 어휴, 전 웃는 얼굴이 좋은데.
어, 아, 잠깐만요. 그럼 이쪽으로.
아, 내 거야, 내 거. 아이 참, 내 거야, 내 거야.
아, 아, 아우, 참. 아, 얘들이 왜 싸우고 그래, 어?
내가 인형 갖고 노는데 자꾸만 뺏잖아요. 나도 갖고 놀고 싶으니까 그렇지.
아유, 아유, 정신없어요. 어, 모두 조용. <laughs> 아, 이 아이 어때요? <laughs> 참 예쁘죠?
어휴, 글쎄요. 아, 어디 가서 찾는담? 아까 만난 그 아이의 미소가 참 좋았는데.
아저씨 또 만났다. <laughs>
어? <laughs> 찾았다! 찾았어!
어, 아니, 그 아이는 얼굴에 점도 많고 예쁜 아이는 아닌데.
<laughs> 하지만 보세요. 활짝 웃잖아요. 웃는 얼굴이 가장 예쁜 얼굴이라고요. <laughs>
그래요. 세상에서 제일 예쁜 얼굴은 환하게 활짝 웃는 얼굴이에요. 여러분도 활짝 웃어보세요. <laughs>